한번 탈출맵을 해봅시다.
안녕하세요, 뽀짝입니다. 네, 오늘 어떤 망할 짠.
안녕하세요, 병준TV입니다.
네, 오늘 이 병신김인가 뭔가 얘랑
아! 저 왜 때리?
나 잡아봐라. 얘랑 술래잡기 해보겠는데요.
이거 그거 아니었어요? 탈출맵?
아우니 탈출맵이에요. 아니, 탈출맵 아니에요. 술래잡기.
술래잡기예요?
예.
그럼 누가 술래할래요?
내가 술래할게요. 왜냐? 근데 저희 상황 안으로 들어가면 좀비가 있을 거예요. 아, 왜 떠났어요?
일부러 떠난 게 아니에요. 실수고요, 이건.
망할 놈.
진짜. 왜 안 나오는겨?
인생이 원래 그런겨.
망했네요.
우후, 내가 그렇게 해야지. 탈출자.
나 어떡해요?
죽어.
나 안 나와! 같이 해야 되나? 왜 안 뜨는겨?
네가 유니콘 이제 떴잖아, 이 멍청아.
왜 안 떠?
뛸 거야.
떴어, 떠.
아니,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해요, 님은.
네.
네가 술래해라. 나 죽여.
그래. 간다. 남의 거 보기 없어요. 그냥 갑니다.
너 보면 죽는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욕을 하지 않고 싶은데.
네.
빰빰빰빰빰빰.
타기에 이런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배경음악 가름?
너는? 내가 그렇죠.
이런 여기가 아닌 것 같아, 왠지.
저기 문 있잖아.
저쪽에 문이 있네요. 제가 좀 바보 같아요.
나 뭐하냐. 나 죽여야 된다, 참고로.
죽여야 돼? 잡아서? 형, 근데 내가 예의 있게 이건 문은 닫아줘야지. 이거 아오니판이에요.
너 내 이름 보지 마. 내 이름 보지 말라 했잖아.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형한테 이러면 안 되지. 3학년짜리가 어디서.
뭐지? 뭐야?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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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왜 없는 거야?
바로. 넌 이제 끝났어.
니네 핸드폰 들고 일어서.
네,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
네.
내가 이겼다.